토깽이네 단단 놀이터. 야, 한 번씩 갖고 놀면 되지.
내놔.
저게 진짜. 구독해주세요.
구독해주세요.
아! 어린이집 다녀왔습니다. Hello. 우와!
어, 나린, 다린이 왔어?
음.
뭐야, 갔다 와서 엄마 뽀뽀도 안 해줘?
엄마 이거 근데 어디서 났어?
그거 엄마가 너네들 위해서 준비한 건데. 엄마 뽀뽀도 안 해줄 거야?
잠깐만요.
어, 그럼 너네 못 갖고 놀게 해야겠다. 갖고 놀지 마. 엄마가 사줬는데 뽀뽀도 안 해주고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응. <laughs> 으이그, 진짜. 그렇게 좋아?
네.
더우니까 옷 먼저 벗고 놀아, 그럼. 알았지?
야. 야, 근데 넌 인형이 왜 다섯 개야?
몰라? 여기 있었는데.
그러면 불공평하지.
몰라, 이거 내 거야.
한 개 줘.
아, 내놔.
야, 한 번씩 갖고 놀면 되지.
내놔.
저게 진짜. 야, 그럼 공평하게 가위가위보 해.
그래.
가위가위보. 아싸, 내놔.
응. 칠 뽀.
아.
누나 이거 많으니까 보물찾기 할래?
우와, 그거 재밌겠다.
누나 다린이가 음, 숨길 테니까 누나가 먼저 찾을래?
좋아.
누나 그러면 누나 방에 가 있어. 다린이가 수, 숨길게.
알았어. 오예. 야, 너 잘 숨긴 거 있는 거 맞지?
응, 당연하지.
야, 너 왜 이렇게 오래 숨겨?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꼼꼼히 숨기느라 그래.
야, 너 빨리 좀 해라. 심심하다.
알겠어. 좀 참숭 좀 그려봐.
재밌다. Hello. 최대한 너무해도 이상해. 야, 최대한 너 지금 뭐야? 너!
아, 안 그럴게. 알겠어, 누나. 미안해. 누나 저.
진짜지?
알았다고. 빨리 가.
구독해주세요.